Pam's Choice.
안녕하세요. 저는 몸소리말 조아라 대표 조아라입니다. 연출, 작가, 무용수, 안무가, 퍼포머, 소리꾼으로서 전통, 연극, 무용, 다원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몸소리말 조아라는 몸과 소리와 말을 바탕으로 다양한 이야기와 형식을 탐구하는 프로젝트 그룹입니다. 수궁가가 좋아라, 어쩔 수가 없어, 목욕합시다, 날 깨워줘, 판소리 움직임 탐구 등의 작품을 발표했습니다. 책으로도 출판됐고요. 어, 몸소리말 조아라 센터도 운영하면서 다양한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판소리 움직임은 제가 고안해낸 용어인데요. 판소리의 원형에서 시작해서 몸을 통해 소리와 움직임을 통합하고 상호 연결성을 탐구하는 것을 말합니다. 워낙 탐구 주제가 많고 방대하기 때문에 십 년을 바라보고 연작을 기획하고 있고요. 판소리 움직임 탐구 조아라 편에 이어 판소리 움직임 탐구 무용수 편까지 진행했습니다. 앞으로 배우편, 아동편, 장애인편 이렇게 다양하게 주제와 그룹을 나눠서 탐구를 이어나갈 예정입니다. 판소리 움직임 탐구 조아라 편은 세 대목을 중심으로 탐구가 이어졌는데요. 춘향가 중 사랑가, 흥보가 중 가난이야, 흥보가 중 부어내고 이렇게 진행됐습니다. 사랑가는 중모리 호흡의 장단을 토대로 보법을 진행했고요. 사랑가의 소리를 움직임으로 최소화해서 그 움직임이 어떻게 발현되는지 중심으로 탐구했습니다. 가난이야는 울음의 몸을 탐구했는데요. 긴 날숨으로 움직임이 어떻게 발현되는지 발을 중심으로 탐구해 보았고요. 마지막으로 흥보가 중 부어내고는 풍자를 중심으로 탐구를 했는데 이 시대상을 담아서 새로운 글짓기를 하고 노래를 만들어서 미디어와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중심으로 탐구해 보았습니다. 조아라 편을 만들다 보니 이게 시작점이자 출발점 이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십 년 동안 탐구를 앞으로 해나가려면 오히려 삶 속에서 호흡을 하고 쉼도 필요하겠구나, 이런 갈무리가 필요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저는 삶이 웃음과 울음 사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사이에 다양한 호흡의 변화가 삶이라고 생각하는데 판소리 움직임 탐구를 비단 소리를 움직임으로 번역하는 것을 넘어서 다양한 관점으로 바라보게 됐어요. 그 사이를 통합하고 연결하는 게 판소리 움직임 탐구라는 것을 알게 된 지점이 이것입니다.
조아라 편에 이어서 이제 탐구가 무용수 편으로 나아갔는데요. 조아라 개인의 몸에서 시작한 탐구는 이제 다른 몸들과 만났을 때 어떻게 소리와 움직임이 발현되는지 그 몸의 양상, 체험의 양상을 탐구하는 것이 주 목적이었어요. 심청가 중 범피중류 대목을 중심으로 탐구했는데 소리가 굉장히 다이나믹하고 역동적이에요. 그래서 소리를 움직임으로 구현하기에 적합한 대목이라고 생각했죠. 그래서 무용수들과 오랜 시간 구전심수 주고받는 방식으로 소리를 배웠고 그것을 몸으로 움직임으로 표현하는 탐구를 진행했어요. 판소리의 이야기 구성이 어떻게 되는지를 좀 분석적으로 탐구를 하면서 무용수가 직접 발화하는 방식도 공연 중에 이루어졌습니다.
바다의 노래, 침묵의 바다의 노래.
지구에 인간만 살고 있지 않잖아요. 인간 중심적으로 생각하고 살아간다는 것에 반성을 하면서 우리 모두가 공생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함께 생각해보고 실현해보자라는 제안을 하고 싶었어요. 관객들에게. 해양 쓰레기를 먹고 죽는 해양 동물들, 고래를 보고 이 작품을 구상하게 됐고요. 직접 해안가를 찾아가서 쓰레기가 버려진 실태를 보기도 하고 분리수거들을 모아서 씻어서 그것들을 의상이나 무대로 미장센을 구현하기도 했어요. 이런 장기간의 리서치를 통해서 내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할까 들여다보는 과정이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하게 됐고 그런 삶의 태도가 작품에 드러나기를 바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술이 사회와 분리되지 않고 삶 속에서 실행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면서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판소리 단가 중에 사철가라는 단가가 있는데요. 그 중에 거드렁거리며 놀아보자 라는 대목이 있거든요. 제가 그걸 부르면서 질문을 하게 됐어요. 나는 인생에서 어떤 계절에 서 있지? 남은 내 생의 계절을 어떤 태도로 어떤 방식으로 살아갈 건가? 라는 질문을 하게 됐는데 그런 질문을 관객들에게도 던지고 싶었어요. 한국뿐 아니라 이란, 태국 이런 데도 찾아가서 사철가를 계속 불러댔죠. 많은 사람들, 자연, 동물들 앞에서 부르게 되면서 여러 가지를 느꼈던 것 같아요. 그 작업을 하면서 오히려 좀 가벼워졌달까요? 삶의 질문들, 당면한 문제들을 바라보고 그거를 있는 그대로 파노라마식으로 이제 구성을 했는데요. 그 구성 속에서 다양한 맥락이 교차하는 것이 지금 현재 내 몸과 경험이라고 생각했고 그것을 통해서 관객분들도 자신의 몸, 자신의 경험, 자신의 계절 등을 생각해 보길 바랬습니다.
성평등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실천하시잖아요. 저 역시 그런 맥락에서 이제 목욕합시다라는 작품을 만들게 됐어요. 자신의 몸을 있는 그대로 드러내고 씻고 정화하는 목욕처럼 관객들도 있는 그대로의 몸을 긍정하고 연대하고 힘을 키워나가기 위한 굿으로 작동되기를 바랬고요. 그런 의미에서 주어진 성에 상관없이 관객들을 주체적인 위치로 위치시켜서 이 굿판을 함께 만들어 나가는 일원으로 이제 작동되기를 원하고 그렇게 씻김굿을 활용해서 재창조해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단일화할 수 없는 다양한 이야기 속에서 음, 우리들은 그 듣는 것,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것, 그리고 함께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것부터가 시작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삶과 예술이 분리되지 않는 선순환 구조 속에서 작품 만들기를 지향하고 있거든요. 삶 속에서 나오는 질문, 구도하듯이 찾아나가는 과정, 이 공연을 만들기의 과정이 되고 또 다시 발현된 질문을 갖고 다음 스텝으로 나가는 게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지난하고 오래 걸리지만 그럼으로써 더 힘을 단단히 구축하게 되는 그런 맥락에서 판소리 움직임 탐구도 길게 십 년을 바라보고 이제 만들고 있는 거고요. 여성, 뭐 환경 이런 것들도 당연히 제가 사는 세상의 이야기니까 앞으로도 이렇게 눈을 뜨고 세상을 바라보면서 발화하는 예술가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리가 모이면 축제다라는 무용 공연, 비뮤즈 맺고 풀기라는 미술가의 협업으로 이루어진 전시와 퍼포먼스 공연, 조각난 뼈를 가진 여자와 어느 물리치료사라는 연극 공연, 이렇게 장르를 넘나들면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다양한 장르 작품 활동을 하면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도 소개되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작품 활동을 하면서 열심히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Pam's Choice.